비가 오고 나서 텃밭에 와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긴 무예요. 김장 담글 때 깍두기 담을 수 있는 무가 엄청 금방 자라네요. 이 배추가 근데 벌레가 많이 먹었어요. 그나마 지금 비를 맞아가지고 좀 괜찮아졌는데, 괜찮은 건 괜찮고 안 좋은 거는 벌레 많이 먹고, 이제 날씨가 선선해지니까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전 여긴 엄청 좋은데 배추가 크기는 벌써 엄청 커졌는데 나머지 죽을 것 같이 생긴 것들이 지금 살아나더라고요. 올해 처음 어, 김장 배추 도전인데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를 지금 뽑아, 뽑기도 애매하고, 근데 좀 살아나는 것 같아요. 좀 그래도 여기 두 줄은 괜찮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가 영 상태가 안 좋은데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주변 텃밭 환경인데 다른 데는 되게 잘 된 데 많은데 여긴 배추 엄청 잘 돼 있죠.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한번 끝까지 달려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